가다실 첫 관계 전에 맞아야 효과 있다고? 건강 궁금증 대신 해결해줄게.
일단 들어봐.
가다실은 에이치피브이, 즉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해서 암 위험을 줄여주는 백신이야. 건강한 관계를 맺고 싶은데 가다실은 언제 맞는 게 좋을까? 정답은 에이치피브이에 노출되기 전 가능한 한 빨리. 중요한 건 성관계 유무보다 에이치피브이 노출 여부야. 성관계를 했다고 해서 모두 에이치피브이에 감염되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. 물론 첫 관계 전에 맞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만 이미 성경험이 있더라도 아직 감염되지 않은 에이치피브이 유형에 대해서는 예방할 수 있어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산하 에이씨아이피 연구에서 십팔 세 이상 이미 성경험이 있는 사람도 접종하면 예방 효과가 충분히 있다고 확인됐거든. 그렇다면 접종 대상과 방법은 어떻게 될까? 먼저 여성은 만 십일 세 이십육 세까지 적극 권장하고 이 나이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살아가면서 에이치피브이 감염 위험이 있다면 국내에서는 사십오 세까지 가다실 접종을 권장하고 있어. 마찬가지로 남성도 가다실을 접종하는 게 좋은데 상대방을 자궁경부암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에이치피브이가 일으키는 생식기 사마귀나 항문 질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거든. 혹시 아직 맞지 않았는데 가다실을 접종하고 싶다면 요즘은 나만의닥터 앱에서 가다실 가격 비교하고 최저가의 병원 예약도 할 수 있어. 병원마다 가격도 천차만별이니까 잘 알아보고 맞고 와.